대한노인회 영양군지회는 10일 영양군 문화체육센터에서 제14, 15대 지회장이 취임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기관단체장 및 경로당회장 등 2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민의례, 노인강령 낭독, 영양군인 제육성장학금 기탁, 공로패 및 감사패 수여, 이·취임사 축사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임한 안재범 지회장은 임기 동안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오대원 지회장의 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고 말하면서 영양군인재육성장학회에 성금 500만 원을 전달하고 임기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대원 제15대 지회장은 취임사를 통해 그동안 대한노인회 영양군 지회를 이끌어준 안재범 지회장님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어르신들이 즐겁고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지난 4년간 노인지회를 이끌어주신 안재범 지회장님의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오대원 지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린다면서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다양한 노인복지 정책 발굴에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북도민방송 박주연 기자였습니다.